패밀리카라반 이종민 대표입니다. 오늘은 명품 루프탑 텐트 아이캠퍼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스타필드 하남 전시회 마지막 날입니다. 어, 앞쪽에서 보시면은 어, 아이캠퍼 스카이캠퍼 이 점 영이 보여주고요. 어, 차는 산타페 티엠입니다. 산타페 티엠의 아이캠퍼 이 점 영 스카이캠퍼가 있고요. 어, 네 명이 잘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서 보시면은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발을 <laughs> 안 벗고 올라와서 비가 살짝 와서 지금 가로가 백구십칠 정도, 이 미터 정도 나오니까 성인 네 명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백팔십이에 팔십오 킬로그램인데 이렇게 넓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스카이 창이 있기 때문에 하늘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음, 사 인용이 넓긴 넓군요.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우선 이제 각도가 중국산이랑 틀리게 각도가 있어서 발바닥이 안 아파요. 그리고 이제 오르고 내릴 때 암만 해도 어린아이들도 좀 안전하다고 보시겠죠. 그리고 산타페 티엠은 뭐 에스유브이 중에서 그 현대자동차 시그니처죠. 그래서 오 인, 오 인이 럭셔리하게 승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어, 갖가지 캠핑 용품들을 넣을 수 있는 스토리지 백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특이하게 overlanding 기어잖아요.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가 overlanding 하는데 아주 좋은 제품인데요. 요렇게 하시면은, 어, 일반 텐트보다 굉장히 쾌적하고 편리하게 접는데 일 분, 펴는데 일 분. 간단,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간단하게 우선 나만의 그 취침 공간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뒤쪽에 보시면은, 어, 대한민국 세계 삼십삼 개국으로 뻗어나가는 아이캠퍼 루프탑, 명품 루프탑이 있고요. 뒤쪽에는 유럽 명품 에고이 캠핑 박스가 있습니다. 우선 에고이 캠핑 박스는 메인이 침대인데 뒤에 있는 거는 이미, 어, 산타페가 오 인 승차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 인 기준으로 맞춰서 키친 박스만 넣습니다. 침대가 빠지고, 어, 키친 시스템만 들어있고요. 어, 도마와 칼, 예전에 그 저희 지인이 회를 떠줬는데요. 칼이 아주 잘 듭니다. 유럽 명품 칼하고 도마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유럽 현지에서는 여행할 때 장작도 죽은 나무를 직접, 어, 빼서 쓰더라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그 양쪽에 이제 서랍 부분도 있어서 갖가지 이제 코펠이나 식량 같은 것들을 넣을 수가 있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에고이 캠핑박스 키친 시스템인데 유럽 모델이에요. 국내 처음 소개되는데 디스커버리 사 전용 제품이고, 어, 냉온장고가 아니고 냉동고가 들어가는 게 조금, 어, 특이한 점입니다. 우선, 어, 시원한 얼음 맥주, 얼음 소주를 만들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어, 키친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은, 어, 수전과 샤워기가 있는 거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명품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와, 어, 에고이 캠핑박스 중에 키친 시스템에 들어가면은, 어, 산타페 캠핑카가 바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 루프탑 텐트가 스카이캠퍼 이 점 영 브라운 문이고요. 가격은 부가세 포함 삼백칠십만 원. 어, 그리고, 어, 그 산타페 티엠은 현대 모비스 정품 가로바가 나와요. 그러니까 모비스 정품 가로바가 를 장착을 하고, 그리고 스카이캠퍼 이 점 영, 어, 이 점 영 제품과 사 인용과 에고이 키친 시스템을 적용하면은, 어, 럭셔리하게 이렇게 사 인 가족이, 어, 여행을 떠날 수가 있습니다. 에고이 키친 시스템 바로 앞쪽 이 열 의자 뒷공간에는 짐을 실을 수가 있으니까요. 약간 뭐 헬리녹스나 스노우라인처럼 백패킹용, 어, 체어를 갖고 다니시면은 아주 편안하고, 그리고 수납도 작게 하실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우선 안쪽에서 좀 어둡지만 뒤쪽 공간을 한번 보여주시면 짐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어, 키친박스 앞쪽으로 이 열 공간 뒤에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게 큰 특징입니다. 이 열 시트가 폴딩이 되니까 짐을 넣고 빼고 하는데 너무 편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어, 또 상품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하고 에고이 캠핑박스하고 만났을 때, 어, 삼 세대 카니발, 삼 세대 카니발이거든요. 우선 삼 세대 카니발에 루프탑 텐트를 올리면 그냥 명품 루프탑 텐트지만, 어, 유럽 명품 에고이 캠핑박스를 만나시면 육 인 승차, 성인 기준 육 인 승차, 육 인 취침을 할 수 있는 모듈형 세미 캠핑카가, 어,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안쪽으로 보시면은 주행을 할 때 일 열, 이 열, 삼 열이 그대로 사, 살아 있거든요. 어, 그리고 주말에 이제 영동고속도로나, 어, 경부고속도로나 오늘도 일요일인데, 어, 버스 전용 차로는 싱싱 가는데 남, 남은 차선은 막히잖아요. 여행 갈 때 여섯 명이, 성인 여섯 명이 갈 수, 그 여행을 갈 수 있는 캠핑카가 많지 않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D, 디에스와이님. 어, 그, 어, 감사합니다. <laughs> 챙겨주셔서. <laughs> 갑자기 말, 말문이 막혔는데요. 따뜻하게 챙겨주시는 구독자님의 응원 한마디에 열심히 뛸 수 있, 있고 여러 가지 연구를 열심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레저를 열심히 하는데, 어, 구인승 캠핑카가 국내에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승차감 좋은 카니발이 명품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와 명품 에고이 캠핑 박스가 만나서 구인승 캠핑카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행 갈 때는 육 인이 승차하고, 어, 옆에서 보시면 좀 지저분한데요. 일 열, 이 열, 삼 열에 여섯 명이 승차하고 여행지에 도착하시면 제가 도착지에 도착, 여행지에 도착했다. 짠! 지금 일 분 안에, 어, 최대 오 분 안에 일, 이 층을 만드는 걸, 어, 라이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는 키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나의 소중한 루프탑 텐트를, 어, 보호할 수 있으니까요. 잘 갖고 있어야죠. 우선 루프탑 텐트를 열고 사다리를, 요거는, 어, 우레탄을 보호하고요. 그리고 흙먼지를 안 맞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슛! 사십오 도 각도로 피면 끝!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창문을 결합할 때 여섯 개의 스토리지가 있는데요. 어, 고정대가 여섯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네 개가 똑같고 두 개가 틀립니다. 이렇게 작은 갈고리 두 개를 찾으신 다음에 네 개는 좌우 창문을 만드는 거고요. 우선 간단하게 이쪽에 끼워 주시고, 연습을 좀 더 해야 되겠는데요. <laughs> 제가 긴장이, 라이브라 긴장해서 한 번에 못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잘하는데. 네. 고리에 끼워주시면 끝. 어, 오 분 안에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에고이 캠핑 박스는 우선 이동 시에는 요렇게 뒤쪽에 사열 sinking 시트 쪽에 포개져 있거든요. 근데 도착지에서 흙이 묻을 수도 있으니까 매트리스를 우선 놓고, 이쪽에서 찍어 주시면은 안쪽에 다리 일곱 개를 설치하면 되거든요. 미리 좀 영상을 빨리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설치를 해놨는데요. 그 위에 슬라이딩 에고이 네스트 이백은 슬라이딩 스타일이고요. 에고이 네스트 삼백은 어, 폴딩 스타일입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설치하시고 좌우 날개를 펼치시면 끝. 이렇게 사이드, 요것도 사이드에 설치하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밖에 보시면은 이제 요렇게 생긴 게 슈즈 케이스인데요. 비가 오는 날에는 꼭 필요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슈즈 케이스를 걸 수 있도록 고정을 하시고요. 슈즈 케이스, 신발이 하나, 둘, 열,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켤레 들어갈 수 있네요. 이렇게 하면은 어, 일 층에 성인 두 명, 이 층에 성인 네 명, 그렇게 해서 육 인 승차, 육 인 취침, 어, 구 인승이기 때문에 버스 전용 차로를 운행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캠핑카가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또 에고이 캠핑 박스가 있기 때문에 도마가 있고요. 간단하게 십이 리터 물통이 에고이네스트 이백 제품인데요. 가격은 오백만 원. 뒤쪽에 보시면은 도마와 칼이 또 아기자기하게 있습니다. 칼이 요걸로는 회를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퀵 피팅식으로 익스텐션, 어, 물통, 아쿠아롤 같은 물통하고 연결하시면은 물통에서 샤워 호스를 결합해서, 어, 대형견이나 샤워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카트리지 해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땐 아이옥스처럼 이렇게 밖으로 빼서 삼겹살을 구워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찌개, 삼겹살, 만두 네 가지 <laughs> 요리를 한꺼번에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어, 구인승 카니발에 육 인승 차에 육 인 취침이 가능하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사 세대 카니발이에요. 앞쪽에서 한번 보여주시죠. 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썼더니 좀 호흡이 딸리는 점, 어, 이해해 주십시오. 아, 사 세대 카니발인데 앞에 데크가 보이실 거예요. 어, 저거는 약간 테라스 느낌으로, 어, 연인이나 부부가 밤하늘의 별이나 오로라는 안 보이겠지만 먼 하늘을 바라볼 때, 어, 이 층 루프탑 텐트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이 점 영 미니거든요. 이 인용이에요. 그래서 좌우 길이가 백삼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사 인용보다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작은데, 어, 아이들이 두 명이 뭐 다섯 살 이하 어리다면 요것도 육 인승차 육 인 취침이 가능합니다. 옆쪽에서 보시면은, 어, 아까보다 에고이 캠핑 박스가 좀 높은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열하고 삼 열이 침대 밑에 있고요. 도착하시 똑같이 피시면 되는데 에고이 네스트 삼백이 조금 더, 어, 편한 부분이 있는데 매트리스가 우선 육 센티미터고요. 매트리스가 육 센티미터고, 어, 경첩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경첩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울렁거리지 않아서 조금 더 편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은 똑같이 샤워기와, 어, 익스텐션 호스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샤워기와 어, 수전이 같이 쓰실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에고이 네스트 삼백에 비해서 다양한 컬러, 세 가지 컬러, 어, green, red, gray 세 가지 컬러 중 콤비네이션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 에고이 네스트 삼백은 저 색깔 한 가지예요. <laughs> 그리고 삼백 제품이 우선 단점으로는 전고, 실내 공간이 좁아지고요. 장점으로는 우선 침대가 편하다. 그리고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기본적으로 냉장고가 들어가고 물통이 십이 리터 물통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리터가 되니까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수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똑같이, 어, 이렇게 가스 스토브도 이동할 수가 있는데요. 에고이 네스트 삼백 제품은 측면에 도킹한다 그랬을 때 어닝을 저쪽에 펼치면 이쪽에다 싱크대하고 냉장고 부분을 이 모듈형으로 따로 구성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 분리할 때도 훨씬 더 가볍게 분리가 되고요. 평소에 따로 분리하면은 장바구니가 한 세 개 정도 들어갑니다. 세 개 정도 들어가고 우선 그 경첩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아이옥스를 열심히 쓰고 있는데요. 어, 너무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는 honeycomb, 벌집 방식의 honeycomb 패널을 쓰는 거에 대해서 모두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어, 고객님들이 좀 마-, 많이 있어서 반대편에서 루프탑 텐트에 테라스가 생긴 걸 보여드리면서 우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가시고 반대편에 이 창문이 있는데요. 이쪽에, 어, 이 의자가 여자친구라고 생각하시고 제가 남자친구라고 하시면 좀 젖어 있는데 이렇게 앉아서 먼 하늘을 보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저쪽에서 그 마지막으로 저 비춰주시면은 그 테라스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도 이천십팔 년 어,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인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수상을 했고요. 어, 유럽 명품 에고이 캠핑박스도 이공이공 레드닷 디자인 어, Winner Best of Best를 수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디자인하고 품질에 대해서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독일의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수상, 어, 품질이나 디자인에 대해서 인정받은 제품이니만큼, 어, 두 제품이 만나서 새로운 캠핑카, 그러니까, 어, overlanding도 할 수 있는 새로운 캠핑카 문화를 뭐 만들어 갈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스타필드 하남 캠핑 페어고요. 오늘 마지막 날인데 아이캠퍼 그 오너분들도 많이 응원을 해주시고, 어, 사은품도 찾아가시고 그래서 너무 뿌듯한 것 같습니다. 우선 아이캠퍼 유니폼에, 어, 개인적으로, 어, <laughs> 에고이 명찰을 한번 달아봤는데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명품이, 어, 쭉쭉 세계적으로 뻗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드리며 저, 주말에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